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입니다. 이번 차는 벤츠 S 오백엘 블루이피션시 포매틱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상 예쁘죠? 예쁜 색상 때문에 제가, 그리고 이 차가 정비를 좀 재정비를 했습니다. 올 재정비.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걱정이 덜 생기시게 정비를 좀 했고요. 전체 자세 담겠습니다. 쥐색 계통의 하늘색, 짙은 하늘색, 쥐색, 뭐 저도 좀 애매합니다, 색상 표현이. 그리고 요 색상들을 많이 좋아하시고요. 요 색상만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지금 외판 멀리서 찍는데 제가 아는 대로 단점 포인트 말씀드릴게요. 아, 몰딩, 데코 몰딩 라인이 약간 산화돼서 부식이 됐어요. 이 부분은 제가 처리해 드리는 쪽으로 계산하셔서 참고해 주시고요. 타이어 상태에 미쉐린 타이어라 오십 퍼센트 수준뿐이 안 돼요. 그래서 미쉐린 타이어 같은 경우는 가격이 너무 비싼 타이어이기 때문에 교체 않는 것이 좋고요. 휠 상태는 복원을 다 해서 네 짝이 다 깨끗하고요. 이렇게 보면 외판에 스크래치, 긁힘, 문콕 요거 없고요. 단지 단순히 무사고인데 여기 브이아이피석하고 조수석도하고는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스크래치 옆에서 끼어드는 차이에서 스크래치가 패-, 패였을 때, 이런 알루미늄 판이에요. 이게 철판이 아니고 알루미늄 판이기 때문에 판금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지만 오히려 이런 경우는 문 교체하는 게 더 좋습니다. 그렇게 받아들여 주시면 좋고요. 외판이 깨끗하다는 거, 색상이 좋다는 거, 이게 장점이고, 특히 외판의 문콕, 스크래치, 긁힘 이런 거 없고, 오염된 거 없고, 헤드라이트 아주 백 점짜리는 못 되지만 그래도 팔십 점 정도는 줄 수 있고, 요거를 손을 봐야 되는 단계는 절대 아니라는 거 보시고요. 단점, 외판의 단점, 몰딩 데코라인, 요 부분이 좀 살짝 그 산성비에 의해서 이렇게 변색된 거, 요거는 제가 처리해 드리는 걸로 하고, 요 차는 여러분들이 삼 일 타보시고 결정하시는 조건으로 가겠습니다. 모든 차를 제가 그렇게 하지는 않죠. 예, 여러분들이 뭐 타보시고 결정하시고 사모님 반대면 무조건 반납해 주시면 됩니다. 대개 남자들은 차, 여자분들은 핸드백. 그래서 사모님은 반대, 여러분이 사고 싶어도 사모님 반대하시면 반납해 주시면 되시고요. 깨끗하고 좋아요. 거기 다음에 에스 오백엘이고 포매틱이고, 눈 오는 지역에서도 여기 서울 지역이나 지방이나 뭐 눈 때문에 고생하는 경우는 없죠. 그렇지만 강원도 같은 경우는 눈이 많이 와서 사륜 필요하신 분들한테도 합격. 그렇지만 사륜이라고 안심하고 눈길 막 다니시는 건 절대 아니고요. 사륜이나 이륜이나 미끄러지는 건 똑같기 때문에 그나마 구동력에서는 사륜이죠. 사 포매틱 에스 오백, 에스 오백엘 long body입니다. 휘발유 차는 무조건 다 long body다. 오 미터 이십 센티미터, 이십일 센티미터, 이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조금씩 차이가 나는데, 에, 벤츠 휘발유는 long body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고요. 삼오공엘도 long body입니다. 삼오공디 경우는 블루텍 같은 경우는 short body 쪽으로 가죠. short body도 그렇게 짧지는 않고요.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냥 뭐 한 뼘 정도, 반, 한 뼘이 아니라 삼분의 이 뼘 정도만 짧다 이렇게 보시고, 지금부터는 이 내부 촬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가까이 찍어야 되니까 단점 먼지 같은 게 다 보여가지고 지저분해 보인다고 하셔서 가능한 대로 떨어져, 저는 아무리 떨어져도 제가 직접 찍거든요. 이렇게 짚어가면서 오른손으로는 저기 카메라를 들고 있고요. 그래서 그 점 감안하셔서 봐주십사 부탁드리고요. 자, 도어 네 개가 다 메모리 세팅 버튼하고, 이건 동승석 시트 조정 버튼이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됐고요. 그 다음에 윈도우 조정 버튼, 사이드 미러 조정 버튼 있고요. 시트 보면 요 정도, 무난한 정도. 아주 뭐 나쁜 상태는 가는 단계는 아니다. 아직은. 주행거리가 지금 이천십일 년 구월 이십일일, 십일 년식이고요. 거의 십이 년식부터 사용된 차다 이렇게 읽으시되, 주행거리는 짧아요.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 이렇게 보신다고 그러면은 차는 무난하다. W, 또 거기서 또 더블유 둘둘둘도 아니고 더블유 둘둘 하나에서 에, 요런 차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괜찮아요. 요런 차 잔고장 걱정 마시기 바랍니다. 잔고장 걱정하시는 분은 잔고장 걱정하시는 분은 새 차를 사세요. 새 차를 사시는데, 제가 이천이십 년도 차도 고장이 나더라는 거. 차 고장이 안 나면 차가 아니죠. 그냥, 그냥 뭐 두고 관상용으로 두고 보는 그런 거겠죠. 근데 에, 간혹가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이런 차 이제 보시면은 차라리 더블유 둘둘이면 보질 마셔야 돼. 근데 보고 나서, 다 보고 나서 하시는 말씀이 이거 뭐 배보다 배꼽이 큰 차, 이런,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 근데 굳이 왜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새 차를 사셔야지. 새 차 이천이십삼 년, 이십오 년도 차, 이십오 년식 이천이십사 년 출고차 찾으세요. 아니 그냥 새 차 사실, 사실 걸 강추드립니다. 그래도 고장나요. 정말입니다. 무지막지하게 고장납니다. 차라리 이런 차가 고장 수리비 적게 들어가요.
제가 겪어서 알아요. 직접 체험하세요. 어쩌다가 한번 남의 얘기 잘못 듣고. 자, 사물함 깨끗하죠? 대시보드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제반상 내가 너무 가깝게 찍어서 모르지만은 깨끗해요. 이거 제, 제가 육안으로, 제 육안에는 깨끗해요. 아주 뭐 이거 모닝값보다 모닝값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정도면 갑입니다. 갑. 고급 승용차예요. 이억이 넘는 차예요. 자, 천정도 깨끗하고요. 하이패스 들어가는 이씨엠 룸미러고요. 블랙박스 보시고요. 하이패스는 이쪽에 들어가니까 됐고요. 블랙박스 있고, 후방 카메라는 여기 나오고, 계기판 여기 있고, 야간 투시경 있고, 그 다음에 전자 사이드 브레이크 있고요. 여기는 공조 시스템이고 아날로그 시계 있고요. 차 깨끗합니다. 깨끗한 상태예요. 지금 어떻게 화면에 지저분하게 보이게 나올까봐 지금 저도 걱정이네요. 자, 리모컨은 순정 리모컨 비싼 거 두 개, 절반이 한 개뿐이 없다. 중고차 시장에는. 이렇게 보시고요. 여기는 전압 다이얼 아니면 에프엠 채널 선택 버튼이고, 내비 버튼 있고, 어, 스포츠 모드, 이코노미 모드, 매뉴얼 모드, 이렇게 주행 모드 설정 변경이 있고요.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 어, 뒷좌석 헤드레스트 접는 버튼, 뒤쪽 전동 햇빛 가리개 작동 버튼, 볼륨 조정 버튼. 원만해요. 깨끗하고요. 바닥은 순정 매트 있고요. 시트 괜찮고, 요 정도면 준수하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준수한 제 경험상. 그리고 추천할 드릴만 하죠. S 오백엘 블루이피션시 포매틱. 자, 시동 거, 거, 걸어보도록 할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시동 걸렸습니다. 윈도우는 이렇게 내려놨습니다. 지금 저 열려 있는 거예요. 그냥 뚫, 뚫린 거고요. 이쪽도 열어 드릴게요. 자, 윈도우 내리고요. 자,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 된다는 거 보시고요. 메모리 세팅 버튼 네 자리 시트 네 개가 다 메모리 세팅 버튼이 있고, 통풍 시트 있고, 열선 시트 있고, 윈도우 조정 버튼들이 있고, 엔진 소리 지금 실내에 들어오는 거는 아주 정숙하고요. 엔진 찐빠라고 그러죠, 여러분들. 부조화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깨끗합니다. 변속 충격 없고요. 미션 충격 없고요. 없는 차입니다. 이 차는 정비를 좀 재정비를 한 부분이 있어요. 그것이 사유가 조금 텐션 베어링이 소리가 조금 나서 그 부분 손을 좀 봤고요. 아, 앞좌석은 대략 설명을 드렸고요. 뒷좌석 도어 상태입니다. 도어 상태 깨끗하고 트렁크 보여드리고요.
대략적으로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트렁크 공간 깨끗해요. 트렁크 공간 여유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고요. 자, 트렁크 바닥 보시겠습니다. 깨끗해요. 좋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고요. 요 영상은 제가 좀 조명장치 때문에 조명장치가 급 방전이 돼 버렸어요. 자, 엔진룸, 엔진 소리만 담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전경이고요. 요게 이천십일 년형이기 때문에 adaptive cruise control이 돼요. 그냥 일반 cruise control이 아니라 adaptive cruise control이 된다는 것도 참고하시고, 그래서 가격은 일반적인 차보다는 약간은 있다, 이렇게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엔진 소리 에스 오백 엘이기 때문에 제 목소리하고 거의 비슷해 갑니다. 에스 삼오공엘 같으면은 더 정숙하겠죠. 깨끗하고 엔진은 깨끗해요. 깨끗합니다. 엔진 소리 고르죠. 요게 벨트 이음이 조금 나는 바람에 텐션 베어링 교체를 했고 정비를 좀 공업사 가서 일반적인 체크를 좀 다 했던 차입니다. 깨끗합니다. 엔진룸은 깨끗하고요. 엔진 상태, 네, 녹음으로 이렇게 엔진 소리 들려드리는데요. 여러분들은 그걸 아셔야 돼요. 이 깨끗하고 저거는 표현하는데 여러분들이 몸으로 체감하는 거하고 이 녹음돼서 영상에서 들으는 소리는 약간의 느낌의 질적인 느낌의 차이는 있습니다. 그 점 고려하시고요. 차가 예쁜 차, 차가 예쁜 차예요. 쥐색 드물죠. 색상이 드문 쥐색인데 간혹 가다가 흰색을 구하시는 분 계셔요. 벤츠 S클래스에서는 저는 흰색을 팔아본 적이 없어요. 수백 대 벤츠 S클래스를 더블유 이십이 하나를 팔았고 더블유 이십이도 최근에는 좀 많이 팔았고요. 벤츠 S클래스에서 흰색은 내가 구경을 못했어요. 그래서 흰색은 찾지 않으시는 게 좋고요. 정흰색을 원하신다 그러면은 wrapping 방향 그런 걸 고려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차의 단점 말씀드릴게요. 이 차 자체에서 지금 보면서 실내를 촬영하면서 어, 말씀드리기는 조명 상태가 부실해서 그냥 이 상태에서 단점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휠 상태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는 오십 퍼센트인데 타이어 등급이 좋은 등급이기 때문에 그냥 타는 게 좋다. 그 다음에 몰딩 데코 라인 약간 산성비에 의해서 산화된 거는 제가 제거를 해드리겠다. 그 다음에 요거는 탁송 받으셔서 시승 삼 일 후에 결정하셔도 된다. 그 대신에 탁송 받고 결정하실 때는 요거 제가 산성비에 의해서 산화된 거 요거 감안해서 빼주세요. 저는 그거는 허용이 안 됩니다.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 다음에 단점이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뭐 괜찮아요. 무난하고 포매틱이고 사륜이고 강원도에서 타셔도 무난하시고, 요즘에는 눈 내리는 경우가 그렇게 드문데요. 그래도 지난 겨울에 강원도 분들이 애를 많이 먹으셨어요. 그래서 강원도 분들이 사륜을 좀 찾으시는데 강원도 분들이 구매력이 좀 적더라고요. 사실 제게만 <laughs> 제게만 적은 건지 뭐 전국적으로 적은 건지 그건 모르겠는데, 강원도 분들이 예, 간혹 물어보시면 포매틱 찾으셔요. 이게 포매틱이고 에스 오백 엘이고 차 상태 좋고요. 미션 충격, 그 다음에 변속 충격 없고요. 차 좋습니다. 이렇게 마치겠습니다.